아시다시피 찬양은 단순히 음악이나 노래만을 가리키는 건 아닙니다. 구약에서 찬양과 관련된 히브리어 뜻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칭찬하다, 자랑하다, 경배하다, 두 손을 치켜들다, 감사하다, 무릎을 꿇다, 송축하다. 네, 찬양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돋보이게 하는 겁니다. 내 스트레스를 풀고 내가 위로받고 내가 주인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공 되게 하는 것이 찬양입니다. 그럼 우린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찬양받기 마땅한, 합당한 분이시거든요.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그럼 우린 어떻게 찬양해야 할까요? 첫 번째, 우리의 모든 지혜로 찬양합니다. 두 번째, 온 마음 다해 찬양합니다. 세 번째, 기쁨으로 찬양합니다. 네 번째, 감사함으로 찬양합니다. 다섯 번째, 항상 찬양합니다. 여섯 번째, 삶의 끝까지 찬양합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 중에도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이 잘 되고 기분 좋고 인생에 문제가 없으면 콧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하나님 찬양하는 거 어렵지 않죠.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거 쉽습니다. 하지만 이곳저곳에서 문제가 터지고 힘들고 버거우면 하나님 찬양하는 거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때 우린 하나님을 찬양하기보다 하나님께 원인을 묻곤 합니다. 그리고는 찬양하기보다 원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원인을 묻고 하나님께 따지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바울에게는 질병이 있었습니다. 그 질병을 육체의 가시 또는 사탄의 사자라고 표현한 것으로 보아 굉장히 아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질병이 나에게서 떠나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세 번이나 간구했죠. 하지만 주님께서 바울에게 이렇게 답하십니다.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나에게 이미 족하다고 하세요. 그리고 나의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강하심을 드러내시고요. 저는 정말 우리 부천 주의나라교회 모든 가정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가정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가정의 힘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비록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힘들고 버겁고 많은 문제를 만나겠지만 우리 그때마다 기억합시다. 주님, 주님의 은혜가 이미 나에게 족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은혜, 나를 살리신 은혜가 이미 나에게 족합니다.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지만 주님, 주님께서 나의 약함을 너무나 잘 아시니 때마다 돕는 은혜를 더해 주시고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신실하심으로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 그 가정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가 끊이지 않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찬양의 이유 되신 주님, 경배의 이유 되신 나의 왕, 모든 것 주신 주님, 아, 모든 것 주신 주님. 완전한 삶 살기 위하여 생명 말씀 이 되기 위하여 죽음으로 화목해 하시고 부활 능력 보이려 오신 주, 찬양의 이유 되신 주님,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리네. 경배의 이유 되신 나의 왕, 모든 것 주신 주님, 모든 것 주신 주님.
우리 계속해서 2절로 찬송합시다. 우리 안에
우리 안에 거하시려고 승리의 왕 친구 되시려고 사랑으로 우리를 고치시려 영원한 곳 예비해 주신 주, 찬양의 이유 되신 주님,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리네.
경배의 이유 되신 나의 왕, 모든 것 주신 주님.
한 번 더 찬양의 이유,
찬양의 이유 되신 주님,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리네. 경배의 이유 되신 나의 왕, 모든 것 주신 주님, 모든 것 주신 주님.
소망이 없던 우리 가운데 길을 내신 주님, 어둠 속에 있던 우리에게 빛을 주신 그 주님을 우리 할렐루야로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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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찬양의 이유 되신 주님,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리네. 경배의 이유 되신 나의 왕, 모든 것 주신 한 번 더 찬양의 이유, 찬양의 이유 되신 주님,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리네. 경배의 이유 되신 나의 왕, 모든 것 주신 주님, 모든 것 주신 주님.
주를 찬양해.